지속되는 코로나 시대, 다양한 국가에서 그 치료를 위해 신약을 연구 개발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변종 바이러스가 등장해 효과는 미미한 실정입니다. 흑삼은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면역 지킴이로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인삼. 이 중 수삼을 홍삼처럼 아홉 번 찌고 말린 것으로 증숙 과정에서 색이 검게 변한 걸 흑삼이라 합니다. 발효 흑삼은 여러 번 찌고 말리는 과정을 반복하며 발효균을 기반으로 유효사포닌 알지 쓰리 등 인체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흑삼은 근본적으로 면역력을 높여 스스로 바이러스와 싸워 치료 효과를 높여줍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흑삼이 폐렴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시대에 면역력을 책임지는 원료로 흑삼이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수삼을 여러 번 찌고 발효한 흑삼은 수용성 성분에서 지용성 성분으로 진행되면서 면역세포막을 잘 투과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항바이러스 효능이 탁월해집니다. 진생바이팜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약사들이 설립한 바이오 벤처기업 저희 진생바이팜은 우리 민족의 보물인 인삼을 효과적으로 증숙하는 방식인 간접저온 증숙 방식을 개발하여 흑삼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적인 증숙 방식을 이용하여 흑삼을 제조하게 되면 흑삼 제조 시 문제가 될 수 있는 발암물질의 생성이라든가 사포닌의 손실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조된 흑삼을 우리 진생바이팜만이 갖고 있는 발효기술을 이용하여 발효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에 훨씬 더 유입이 잘 되는 양질의 지용성 사포닌을 다량 함유하게 됩니다. 코로나 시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면역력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인체에 침투했을 때 우리 몸의 면역세포인 B세포와 T세포가 항체를 생성하여 코로나 바이러스를 무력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논문 발표에 의하면 우리가 흑삼을 복용하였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는 B세포와 T세포의 증식을 도와줘서 그 수치를 급격히 늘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것은 흑삼을 복용하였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에 보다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치료법을 제시한 겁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흑삼을 복용하고 백신을 접종한 분들과 흑삼을 복용하지 않고 백신을 접종한 분들의 항체 수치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점은 흑삼을 복용하고 백신을 접종한 분들의 항체 수치가 흑삼을 복용하지 않고 백신을 접종한 분들의 항체 수치보다 두 배 이상 월등하게 나왔습니다.
아울러 진생 바이팜이 직접 코로나 확진자에게 흑삼을 투여해보니 확진 후 양성에서 음성으로 전환되는 기간이 평균 사 점 칠오 일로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코로나 치료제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면역요법에 의한 치료로 변이 바이러스에도 지속적으로 대응할 수 있기에 흑삼은 코로나 시대의 새로운 면역 지킴이로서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패턴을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금방 끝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with 코로나 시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with 코로나 시대로 가려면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사율이 독감의 치사율 정도까지는 낮춰줘야 됩니다. 현재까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사율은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리고 독감의 치사율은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의 치사율에 일 점 구 퍼센트의 갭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일 점 구 퍼센트의 갭을 줄이려고 지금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게 백신이고 그 다음에 치료제입니다. 그렇지만 백신과 치료제로서는 이 일 점 구 퍼센트의 갭을 절대 메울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가장 필요한 거는 면역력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존재하고 우리가 with 코로나로 갈 때 결국은 대면역력의 시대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개발한 이 발효흑삼이 대면역력의 시대에 커다란 한 축을 담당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with 코로나 시대에 가장 중요한 거는 면역력이고 곧 대면역력의 시대가 오게 될 겁니다.
그와 더불어 여러 편의 논문을 발표하여 세계적인 학술지에 등재했으며 각종 특허를 바탕으로 한결같이 흑삼의 힘으로 우리의 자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진생 바이팜만의 발효 기술로 최적의 발효 효과를 내는 원료를 사용해 발효시킵니다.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것은 물론 우리 몸의 에너지를 보충하는 명품 흑삼 제품입니다. 진생 바이팜은 자체 보유한 첨단 증숙 발효 기술을 이용하여 다양한 흑삼 제품들을 생산하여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건강해져 각종 바이러스로부터 해방되다. 수십 년의 연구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흑삼의 힘으로 면역혁명을 제대로 일으키겠습니다.
진생 바이팜 흑삼 최고예요.
Ginseng by Farm, black ginseng, very good.
今天白胖黑山最棒的。
Sâm đen của Ginseng Bài Farm Hàn Quốc là số một.
진생 바이팜.